안녕하세요. 한방부동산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자녀 출산 후 오 년 이내에 십이억 원 이하 일 주택을 취득하면 취득세 오백만 원 공제 면제 혜택에 관하여 쉽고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대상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녀를 출산한 부모입니다. 미혼모, 미혼부도 포함됩니다. 출산일 기준 오 년 이내 주택 취득 혹은 출산 전 일 년 이내 주택 취득 후 출산한 경우도 포함됩니다. 또한 취득 당시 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 일 주택일 때만 적용됩니다. 이제 감면 요건 두 가지 핵심을 짚어볼까요? 첫째, 가족관계등록부에 출생 사실이 등재되어야 합니다. 둘째, 일 가구 일 주택을 유지해야 하며 취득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일 주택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혜택 규모도 궁금하시죠? 얼마나 감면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산출세액이 오백만 원 이하면 전액 면제됩니다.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초과분만 납부하면 됩니다. 지방교육세를 포함하면 최대 오백오십만 원까지 절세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혜택 뒤에는 의무가 따릅니다. 추징 조건도 함께 확인해 주세요. 취득 후 삼 개월 이내 자녀와 함께 거주를 시작하지 않으면 전액이 추징됩니다. 삼 년 미만 거주 후 매각 임대 증여 시에도 추징 대상입니다. 다만 배우자 지분 증여 등은 예외로 인정됩니다. 실제 사례와 주의사항도 함께 알려드릴게요. 미혼모, 미혼부도 동등하게 적용됩니다. 생애 최초 감면과 가족 상황에 따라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. 취득 후 삼 개월 이내 전입 거주는 필수이며 삼 년간 임대 매도는 금지됩니다. 설명서 작성, 전입신고, 가족관계 증명서 등 구비서류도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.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감면 여부를 확인해 볼까요? 이천이십삼 년 시월 첫째 아이를 출산한 맞벌이 부부가 있습니다. 현재 전세로 거주 중인 이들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서울에 십억 원 아파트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출산일 기준 오 년 이내이고 십이억 원 이하 주택이며 일 주택 조건을 충족합니다. 따라서 감면이 가능합니다. 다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전입 완료 후 아이와 함께 거주를 시작해야 합니다. 향후 삼 년간 매도 임대도 금지됩니다. 다만 배우자 지분 변경은 예외입니다. 취득세가 약 천만 원 산출되면 오백만 원만 납부하고 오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출산한 미혼모가 부모 집에서 거주 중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본인 명의로 육억 원 빌라를 취득했습니다. 출산 후 오 년 이내이고 십이억 원 이하 주택이며 미혼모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따라서 감면이 가능합니다. 가족관계 등록부의 출생 사실 등재는 필수이며 취득 후 삼 개월 내 아이와 함께 해당 주택 전입이 필요합니다. 취득세가 약 사백팔십만 원이므로 전액 면제됩니다.
이천이십오 년 이월 계약 및 등기를 마친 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첫째를 출산했습니다. 출산 전 일 년 이내 취득이므로 적용 가능합니다. 일 가구 일 주택과 십이억 이하 조건도 충족하므로 감면도 가능합니다. 출산 이후 삼 개월 내 자녀와 함께 거주를 시작해야 하며 삼 년 거주 유지가 감면 확정의 열쇠입니다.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을 앞둔 가정입니다. 예상 매물은 구억 원 이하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출산한 이들은 생애 최초 혜택과 출산 감면이 중복 가능합니다. 다만 중복 적용 가능 여부는 지자체별 규정 확인이 필수입니다. 둘 중 높은 감면 기준이 우선 적용되므로 꼼꼼한 비교가 필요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주택을 취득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야 전입해 자녀와 동거를 시작했습니다. 취득 후 삼 개월을 넘겼으므로 요건 미충족으로 전액 추징 대상입니다. 하지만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예외 인정이 가능합니다. 질병, 공사지연 등 구체적 증빙을 제출하면 추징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이 제도는 최대 오백만 원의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출산 양육가정의 주택 마련 지원책입니다. 출산 후 오 년 이내 십이억 이하 일 주택 취득, 삼 개월 이내 거주, 시작, 삼 년 유지, 위 세 가지만 충족하면 취득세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출산 가정의 내 집 꿈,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보세요. 응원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